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회 공정을 위해서 공약을 또 발표해 주신 게 있더라고요.
예, 청년 공약 6일에 걸쳐서 발표했어요.
아, 6일에 걸쳐서?
예. 아, 그게 사실 스토리가 있는데 청년 공약을 그냥 저희 나이 때 사람들이 모여서 테이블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공약 발표하고는 하잖아요.
예, 예. 네네.
근데 그게 정말로 현실하고 맞지 않겠다 싶어서 실제로 20, 30대 청년들을 모았어요.
예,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정말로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 이렇게 회의를 통해서 5가지를 뽑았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5가지 뽑은 게 뭐냐. 첫 번째가 불공정.
어,
그러니까 사회에 진출하려고 할 때 제일 먼저 부딪히는 불공정이 입시, 로스쿨, 취업 이런 거잖아요.
네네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군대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집 문제.
군대. 아, 그쵸.
그죠? 그 다음에 또 네 번째가 그 아이를 키우거나 또는 이런 안전과 관련된 문제.
예, 예. 안전. 예.
예, 뭐 하나가 또 뭐 있더라. 어쨌든 그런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공약들을 다 발표했고, 그중에 제일 첫 번째로 발표했던 게 이제 대학 입시를 어떻게 개선하면 사람들이 불공정하다고 느끼지 않을 수 있는가, 그것이었죠.
예, 예. 그러면
불공정을 없애기 위해서 우선 첫 번째, 수시를 폐지한다.
수시 폐지.
예.
오, 센데요?
그리고 전면적으로 정시를 도입을 하되 그거는 수능만이 아니라 내신까지도 함께 포함한다.
네네네. 예, 예. 음, 어,
수능만 하면 사실은 강남이나 좋은 학교에 있는 학생들만 많이 갈 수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지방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기회를 주려면 사실은 여기 그 내신도 함께 포함해서 하는 것이 맞잖아요.
네네.
그게 첫 번째고요.
예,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로스쿨을 나오지 않더라도 자격시험을 통과하면 로스쿨 졸업생들과 똑같은 자격으로 변호사 시험을 치게 할 수 있게 해준다.
예. 아, 자격시험만 거치면.
그러니까 일종의 옛날에 사시로 그 변호사가 되는 것 같은 길을 터놓은 거죠.
음,
보니까 지금 현재 로스쿨들은 없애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렇겠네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기회의 사다리가 우리나라에 자꾸 없어지는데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생각했던 게 자격시험만 치면 로스쿨 안 나와도 똑같이 변호사 시험에서 경쟁할 수 있게 해준다.
네네.
그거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의학 전문 대학원. 그것도 참 문제가 많은 건 아실 거예요.
네.
입시에서 불공정.
아, 맞아요.
그래서 몇 개 남지는 않았지만 그거 전부 다 없애겠다.
아, 진짜 문제 많은데. 오,
저 취업 청탁에 대해서는 법을 만들어서 엄중하게 다스리겠다.
네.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공정과 관련된 그런 공약들이었죠.
음. 아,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주로 이제 없애시는 게 많네요. 네, 지금 네.
<laughs>
수시랑 지금 이제 의전원 그리고 이제 뭐 이런 특혜나 뭐 이런 걸로 네, 하는 거를 완전히 이제 없앤다 말씀 주셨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또 많이 궁금한 건 또 대입이 빠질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러면 수시가 완전히 없어지는 거면은 어떻게 수능 아까 내신도 조금 말씀하셨는데 그런 질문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왜냐면은 우리가 수능으로 이제 시험을 통해서 선발을 하지만 시험에서 드러나지 않는 뭔가 재능이나 특기를 가진 친구들은 그러면은 수시가 없어지면 이 친구들은 이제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는 건가요?
예, 그럼요. 예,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사실은 이제 입학생 100% 중에서 10% 정도는 사회적인 약자를 위한 전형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농어촌 전형 같은 그 전형을 10%를 두고 또 10%는 이렇게 스포츠에 소질이 있거나 이런 분들을 위한 특기자 전형이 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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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나머지 80%에 대해서는 이제 수능과 내신으로 정시를 하겠다.
아,
그거였죠.
네네네.
그러면 저는 공평하다고 생각해요.
아, 네. 아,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좀 이제 어떤 분야의 특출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그 10% 정도 이제 정원으로 충분히 대학을 갈 수 있게 되는 그런 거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또 이제 너무 특징적인 게 사실 저도 놀랐거든요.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이제 정시가 어쨌든 확대되는 방향이잖아요. 수능을 1년에 두 번 본다.
예.
이게 지금 두 번. 네.
<laughs>
수능 두 번. 이게 두 번이면은 두 번 <laughs> 수능을 치러야 된다는. 이거 설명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아니 사실 싫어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 보면 SAT라는 시험이 있는데 그걸 여러 번에 걸쳐서 칩니다.
예, 예.
그래서 대학에 따라서 어떤 데는 그중에서 제일 좋은 성적만 내면 되는 데가 있고 어디서는 다 요구하는 데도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예. 네.
그 전체를 보고 균형 있게 판단하려고.
음,
근데 그건 대학 자율에 맡기더라도 한 번 이렇게 시험을 쳐야 되는데 갑자기 교통사고가 난다거나 아프다거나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거나 뭐 집안에 일이 있다거나 그럴 때 완전히 그 한 번, 단 한 번의 기회를 날리는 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저는 최소한 두 번의 기회를 드린다.
음,
그래서 사람들에 따라서는 그럼 두 번 다 치는 학생들도 많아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그러면 그 중에서 어쨌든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좋은 성적이 나오면 그걸 또 낼 수도 있는 것이고요.
네네. 오,
그렇게 어느 정도 학생들에게 선택의 자유는 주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에서 출발했습니다.
네.
사실 SAT는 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치거든요.
아, 그쵸. 네.
예, 근데 또 그러면 사회적인 비용도 많아지고 학생들도 정말 괴로울 것 같아서 두 번, 7월, 10월 정도?
예, 예. 네.
뭐 날짜는 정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러면 어떤가 생각에 그렇게 공약으로 냈습니다.
오. 아, 아니, 사실 두 번 치러진 적이 하나 있긴 했거든요.
예, 한 번 있었죠.
네.
예,
그때 좀 이제 뭐 난이도가 두 시험 문제가 또 다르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더 좀 심혈을 기울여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게 불가능한 건 아닌 게, 또 미국 예를 들지만, SAT가 여러 번 치지만 그런 난이도 문제 때문에 문제를 일으켰던 적은 제 기억에는 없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그렇게 두 번 치기로 이제 확정이 된다면 정말로 세심하게 그런 난이도를 포함해서 많은 부분들을 점검해서 균형 있게 맞춰 나가는 노력을 추가로 해야겠죠.
음, 네. 음, 어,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개선이 돼야 된다는 건 너무나도 많이 느껴왔거든요. 수시 전형 이제 문제. 특히 이제 수시가 급격히 확대되면서, 사실 지금보다 오히려 확대되는 그 시점에 정말 많은 소위 비리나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냥 지나쳤던 것들이 무지 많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것도 어느 순간에는 바로 잡아주신 분이 오셔야 되지 않을까.
음, 예.
벌써 몇 년 지난 일이긴 한데요. 사실 합격해야 될 친구가 떨어지고 뭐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음.
저는 입시 쪽에 있으니까 그 생생한 그걸 또 전해 듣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수시는 좀 이상적인 제도긴 하죠.
좋죠. 뭐, 예.
그러니까 성적뿐만 아니라 그 아이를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평가를 할 수도 있고 입시 사정관들이 외국 같은 경우는 사실 아는 사람이라고 봐주진 않거든요.
아, 예.
그쪽은 문화가 굉장히 공정해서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누가 봐주고 막 이런 문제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사실은 가능한 제도인데 우리나라는 이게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제 워낙 작고 그러다 보니까 금방 또 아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하니까 이게 그 불공정 이슈가 생기지 않을 수가 없는 이런 사회 환경에다가 그리고 또 스펙이라는 게 형편이 좋은 부모가 스펙을 만들어주는 그런 경우들이 자꾸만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음, 아, 예, 예. 네. 네.
그래서 뭐 미국 같은 나라 정도나 아니면 이상적으로는 좋은 제도이긴 하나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것을 도입하면 오히려 불공정을 조장한다.
네.
그 결론에 이르렀죠.
아, 참, 이게, 그러면 지금까지 있었던 그 수시의 어떤 문제점이나 비리 같은 것도 지나간 문제점들도 다시 이렇게 뭐 잘못이 있으면 바로 잡고 그렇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잘못이 이번 같으면 사실 조국 자녀 그 건을 통해서 나타났잖아요.
네네. 네네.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실 그것도 전수조사를 한다는 거는 오히려 사실 좀 혼란의 여지가 좀 있고, 아마 근데 좀 너무 심한 경우들은 밝혀질 겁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입시 제도의 개혁을 통해서 이제 그런 그 어떤 요소들은 원천 차단할 수 있겠죠.
예. 현재 입시 체계를 다 깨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안철수가 입시를 치르면은 서울대 의대 합격한다, 못한다?
아, 전 못할 것 같은데요.
아, 못한다.
예.
새벽 3시에 일어나서 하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아, 못하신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요즘 학생들 보면, 저희 때만 하더라도 제가 80학번입니다.
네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사실은 뚜렷했어요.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도 있고 그냥 뭐 적당히 하는 학생도 있고 해서요.
네네.
열심히 하면 좋은 대학 가고 열심히 안 하면 뭐 그 대학을 못 가든지 아니면 뭐 중위권을 가든지 이랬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는 저희 동기들은 불만이 없었어요. 자기가 좀 만족하지 못하는 대학에 들어가더라도 에이 뭐 그거는 다 나 때문이야 그랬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안 해서 안 한 거지 저희 때는 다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음,
근데 지금은 보면 열심히 해도 조그만 실수나 또는 그런 수시에 관련된 그런 일종의 비리 때문에 억울하게 기회를 놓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불만이 자꾸만 쌓여가고 결국은 폭발하는 건 아니겠어요.
네. 지금 채팅창에서 그 와중에 이제 80학번이셨다.
예.
너무 동안이라고. <laughs> 네.
<laughs>
지금 네, 선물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아까 뭐 보면 이제 동안이다. 아니, 사실 동안이라는 얘기가 아까부터 계속 나왔습니다. 네. 후보님,
동이 아니고 철인데 저는.
뭐라고요?
예.
동?
<laughs>
<laughs> 네. 네. 아니, 웃지 마세요. 왜 웃어드립니까?
예.
네, 이런 거 웃어드리면, 네.
아, 예, 원래 썰렁한 게 아재 개그예요.
네.
예.
아니, 아, 저 순간 무슨 말씀인가 했네요. 아, 동안, 그러니까
<laughs>
지금 채팅창에 아직도 이해를 못 하신 분이 계십니다. 네, 지금 보니까, 네, 뭐냐고 지금. 네. 아, 지금 그러니까 동으로 된 게 아니라, 아, 철, 안철수 이제 후보님이시니까, 아, 철, 나는 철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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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런.
그게 저기 쇠철자에다가 머리 쓰면은 이제 쇠로 된 머리거든요.
네.
<laughs> 실제 제 이름 한자는 그렇지 않지만요.
네. 네.
<laughs>
아, 이거 진짜 제가, 아, 근데 채팅창 반응 왜 이렇게 좋아? 네. 아, 네. 아, 근데 지금 아직도 이해를 못하고 계신 분이 계시네요. 아, 지금, 반응 진짜 뜨겁네요.
예. 그러니까 대표적인 아재 개그가 이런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이게 웃기는 게 아니고 허탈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세계에서 그 가장 난폭한 동물, 그죠?
아, 또 아시는 게, 네. 네네. 네. 네. 네.
뭘까요?
가장 난폭한 동물이요?
예.
사자? 아니, 뭐, 하마? 뭐.
예, 팬다.
<laughs>
<laughs> 이런 게 아재 개그예요. <laughs>
네. 여러분, 지금, 네, 여기 스튜디오가 뒤집어졌습니다. 한 두 번, 두 바퀴 뒤집어졌습니다. 네, 지금. 네. 아니, 제가, 아니, 후보님 이렇게 개그감이 충만하신 줄 제가 오늘 깨달았, 네. 이거는 넘사벽이라고.
아, 근데 오히려 저는 참 이상한 게 제가 예전에 벌써 10년도 넘었지만 무릎팍 도사 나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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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때 그걸 보고 제 개그감 때문에 사람들이 참 좋아하고 재밌어 했거든요.
네네.
근데 10년 정도 지났는데 벌써 다 잊어버리셨다고요.
그때 개그를요?
예, 예, 그때 제가 이렇게 재미있었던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그때는 소통의 아이콘이었거든요, 제가.
네. 아. 네.
근데 그거를 이렇게 다 잊어버리시더라고요.
네. 후보님, 네.
사람이 나이가 들면 안 변해요.
후보님, 좀 되게 외람되고 죄송한 말씀인데, 네, 소통을 잘하시는 거는 뭐, 익히 뭐 강연이나 뭐, 토크도 이제 그런 청년들 위한 자리 많이 마련하셨잖아요.
네. 예.
잘 알고 있지만, 네.
아니, 재미없는 게 아재 개그인데.
아, 재미없는 게 아재 개그다.
<laughs> 예. 허탈한 게 아재 개그인데.
아, 네.
<laughs>
야, 지금 채팅창에서는 지금 예능 PD들이 안철수 섭외 안 하고 뭐 하냐. 지금 네. 야, 정말 팬다는 이거 제가 죽을 때까지 못 잊을 것 같아요. 네, 가장 난폭한. 네. 우리나라 대학교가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지금 학생 수는 줄고 또 부실 대학들이 이렇게 문제잖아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 참 저도 되게 심각하게 느끼고 있거든요. 요즘 심지어 입시가 학생 수가 워낙 없다 보니까 그냥 성적표도 없이 그냥 등록금만 내면 합격하고 이런 학교들이 많고, 근데 또 입학해 보면은 뭐 학교 다 건물이 무너질 지경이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사실 학생들이 많이 제보해 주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그렇죠. 아, 저는 사실 지금 학교 구조조정 이야기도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네네.
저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그 학교들을 20, 30대 학생뿐만 아니라 그 지역의 평생 교육센터로 만드는 게 저는 맞는 방향이라고 봐요.
예. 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미국에서 학교를 다녔거든요, 저는.
아.
그래서 학교를 다닐 때 보면 동네마다, 네.
와튼 스쿨 말씀. 네. 아, 그냥 학교가 아니잖아요. 네.
<laughs> 예.
와튼 최고의 네, 학교.
근데 그 주변마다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있어요.
맞아요.
일종의 그 뭐 전문대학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예.
그런데요. 근데 거기는 어떤 데냐면 무조건 회사원이 퇴근한 다음에 가서 자기가 필요한 강의만 듣거나 또는 주말에 가서 강의를 듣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조금 더 전문성을 기르는 그런 데도 쓰고 또 아니면 자기가 다른 직업으로 옮길 때 미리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거기 미국은 보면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직업을 옮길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갑자기 지금 직업을 끝내고 새롭게 공부해서 새로 시작하기에는 그동안에는 돈을 벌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보면은 자기가 직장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도 동시에 시간을 내서 그 밤에 친구들하고 술 먹는 시간은 줄이고 또 주말에 노는 시간 줄이고 해서 미리 준비를 한 다음에 다른 직업으로 옮기거든요.
음, 네네. 네네.
근데 이제 뭐 미국은 그렇다 치고 지금은 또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돼버렸어요.
어, 예.
근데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아마도 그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직업을 가져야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될 겁니다.
네네. 네.
그리고 아마도 아프리카 TV 10대, 20대 분들이 많이 보신다고 하면은 그분들은 아마 평균 수명이 100세는 될걸요?
음, 네. 아, 네. 그럴 수 있죠.
사람이 의학적으로 120살까지 살 수 있는 이렇게 몸이에요.
맞아요. 예, 예. 오,
근데 보통 이제 어디 장기가 고장이 나서 그것 때문에 사람이 죽는 거거든요.
예, 예. 그쵸.
근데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이 장기를 키울 수 있게 돼요.
아, 뭐 줄기세포 이런 걸로요?
가령 예, 뭐 그런 걸로 다른데 뭐 돼지에다가 자기 심장을 키운다든지 해서 만약에 심장에 병이 생기면 미리 키워놓은 자기 심장으로 이렇게 바꾸면 돼요.
오, 예, 예. 예.
마치 자동차 부품 바꾸듯이.
오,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원래 수명인 한 120살까지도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오,
근데 사실 그건 굉장히 먼 이야기고 어쨌든 그런 거 없더라도 지금 사람들은 아마 100세 정도까지는 사실 거예요.
예.
그러면 그 65세 때 은퇴하면 그 다음에 남은 생이 너무 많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면서 직업들을 바꿔야 되는데 그러려면 지금 이런 전국에 있는 수많은 대학들을 그냥 학생 없다고 없애지 말고 오히려 조금씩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평생교육센터를 만드는 거죠.
음, 음. 아, 예.
저는 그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새롭게 뭐 평생 교육시설을 지금 100세 시대가 됐으니까 굳이 이거를 돈을 들여가지고 만들 필요가 없고, 아,
예. 새롭게 지을 필요 없이 기존의 학교를 활용하자는 거죠.
오, 아, 그런 방법이, 그것도 되게 굉장히, 네. 어디 실현 가능성이 있어 보이면서도 효율적일 수 있는,
저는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는 미국에서 그게 제대로 작동하는 걸 봤으니까요.
음, 네네. 어, 네. 그리고 지금 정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 이 사법시험 부활이거든요.
예.
근데 말씀해주신 이 공약이 사법시험 부활이라고 봐도 될까요?
사법시험 부활의 효과를 낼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저도 그래서 사시 부활 운동하는 분들을 여러 번 봤어요, 사실은.
음, 네. 아, 그러세요?
예. 근데 이분들이 주장하는 것은 지금 로스쿨을 없애고 전면 사법시험을 하자 이게 아니더라고요.
예, 예. 아, 네네.
로스쿨 안 나와도 따로 혼자서 공부해도 변호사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달라.
음, 음, 네네.
이제 그 요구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이게 문과 이과 차이점인 것 같기도 해.
아, 어떤, 예, 예, 예.
원래 처음에는 의과대학이 전부 의학 전문대학원으로 바뀌고 이 법대가 모두 다 로스쿨로 바뀌었잖아요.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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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는 학부다가 전부 다 대학원으로 바뀌었어요.
그쵸, 예, 예.
근데 그 목적 자체가 의학 전문 대학원으로 바꾼 목적은 왜 그랬냐면 그냥 학부부터 의과대학을 다니다 보니까 다른 지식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전자공학이라든지 뭐 다른 분야 물리라든지 이런 지식이 없으니까 거의 대부분이 정말로 필요한 기초적인 연구, 인간에 대한 그런 저기 의학 연구 쪽으로 가지를 않고 다 임상의사가 되니까 혹시나 학부에서 다른 학과 출신들이 의전원을 가면 또 의사들이 다양한 분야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음. 아, 그쵸. 음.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네, 네, 네.
근데 실제로 해가지고 좀 지나고 보니까 오히려 반대로 거의 100% 그냥 의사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던 효과가 안 나타나니까 그러면 필요가 있냐 없애자고 해서 전부 없애고 거의 대부분 돌아갔어요.
음, 음. 맞아요. 예. 예, 예.
그 이과생들이 그래요. 이과들이 그런 방식인데 예.
아, 0 아니면 1, 거의 이건가요?
근데 문과에서는 법대를 이제 로스쿨로 바꾼 다음에는 그냥 그대로 둬요.
네.
없애지를 않아. <laughs> 그래서 보니까 없앨 수는 없고 그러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방법은 로스쿨을 나오지 않더라도 로스쿨 나온 학생만큼 실력만 있으면 같이 변호사 시험을 보게 하면 되는 것 아니겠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걸 하겠다고 제가 공약으로 만든 거죠.
아. 그럼 그 자격시험이 이제 생기는 건데, 자격시험이 어떤 뭐, 우리가 왜 이제 로스쿨 갈 때도 LEET 시험을 치르잖아요.
예, 예.
뭐 그런 류의 시험이 될까요?
예, 그런 류의, 그렇지만 좀 더 다른 로스쿨을 졸업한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그런 정도의 지식이 있는지, 그 정도죠.
음, 음,
그 정도 자격이 있으면 이제 변호사 시험을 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음.
그리고 이런 제도가, 제가 정확하게 확인은 못했는데 다른 나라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뭐 로스쿨 가지 않더라도 변호사 길, 이제 법조인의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그런 어떤 공약을 말씀하셨는데 의전원은 완전히 이제 사라지는 걸 말씀해 주셨어요.
네. 지금 거의 대부분이 의대로 다시 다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게 정말 손꼽힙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나머지 남아있는 의전원들도 전부 의과대학으로 다 돌려놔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아, 사실 제가 입시 쪽에 있었잖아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내용 중에 그런 게 있었죠. 이제 지난 10년 동안 수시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정말 학생 본인의 실력이 아니라 뭐 주변인들, 뭐 부모님 포함해서 그야말로 입시 비리를 너무 많이 접했는데, 의전원도 정말 <laughs> 많은 문제가 있어 왔거든요.
아, 그럼요.
그 의대 이제 교수님들 뭐 자녀거나 뭐 했을 때 어떤 그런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어요. 뭐 그런 것도 이제 사라지겠지만 과거에 있었던 그런 어떤 문제, 비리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되나요?
저는 그게 적발이 되면 당장 입학 취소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네. 아, 완전히.
예, 완전히 입학, 그런 것이 이제 밝혀지면 입학을 취소하고, 그리고 또 예를 들면 의사 면허도 마찬가지죠.
음,
의대 입학이 취소가 됐는데 의사 면허는 살려둘 수는 없잖아요. 그럼 그것도 이제 없애고, 그리고 또 그 학생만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학교도 처벌해야 됩니다.
음, 네. 네네.
그래야 다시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죠.
오, 야, 이거 큰일 났다. 네.
<laughs>
왜냐면 정말 심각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정말 너무너무 말도 안 되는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불공정에 대해서 용서하면 안 돼요. 사실 저기 우리 다들 개혁이 필요하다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좀 더 좋은 쪽으로 바뀌는 게 개혁인데요.
네.
항상 개혁을 막는 세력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기득권이죠, 기득권.
예, 예, 예.
그래서 개혁이라는 게 뭐냐? 간단합니다. 기득권과 싸워서 기득권을 깨는 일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보면은 우리나라에 거대한 당 두 당이 있잖아요.
네.
그게 둘 다 기득권 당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의 기득권 중에 절반은 이쪽이 가져 있고 절반은 이쪽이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집권을 하면 자기 편 기득권은 보호하고 상대편들만 오히려 적폐라고 하고 공격해서 다 막 죽이려고 하는 거죠.
네.
그게 반복이 됩니다, 계속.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정권 교대가 아니고 적폐 교대가 되는 거죠.
적폐 교대.
예, 정권 교체가 아니고 적폐 교대가 되는 건 그러면 이게 계속 그 개혁이 일어나지를 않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뭐 저는 지금 누구한테도 빚진 것도 없고 그리고 또 기득권과도 상관이 없으니까 오히려 저는 정말 제대로 개혁할 자신이 있습니다.
네.
교육개혁도 마찬가지고요.
네네. 아니, 말씀 들어보시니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거의 새벽 3시에 일어나서 고민을 좀 하신 건가요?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 5시쯤 일어나서 고민했습니다.
아, 다섯, 아, 지금 내가 요즘에 나이 들어서 늦잠 잔다 하신 게 지금 새벽 5시인가요? <laughs> 네. 아, 새벽 5시.